방금 뭔가 색다른 곡을 또 듣게 됐죠. 네. 저건 뭐야? 처음 들어보는 인트로네? 약간 싶은 그런 곡들이 좀 있지 않았나요?
네.
<laughs> 아니, 첫 곡은 뭐예요, 원필 씨?
저희가 이제 앵콜 떼창부터 이제 쭉 말을 해보면 너무 역시나 우리 마이데이 분들은 소문 그대로 너무나도 잘 부르시더라고요, 뒤에서. 근데 또 이게 저희의 이제 여태까지 나왔던 곡들을 역순으로 해서 저희의 서사가 담긴 곡들을 이렇게 시간순으로 하다가 저희가 Congratulations로 저희의 첫 세상에 나올 수 있었던 저희에게 굉장히 의미 있는 곡으로 시작을 해서 과거에 10년 전에 저희와 저희를 대변하는 게 Congratulations였고 이제 현재의 우리가 이제 만든 곡 꿈의 버스로 이렇게 이렇게 들려드리는데 저희가 또 선공개로 이렇게 들려드리는 게 굉장히 오랜만이었던 것 같아요. 17년도 때 막 그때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선공개 같은 것도. 그래서 요번에 선공개 곡으로 저희의 이제 정규 앨범 4집 The Decade 9월 5일에 나오니까요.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요. <laughs> 꿈의 버스의 타이틀곡, two 타이틀곡이었습니다. 꿈의 버스와 Inside Out까지. 그래서 꿈의 버스는 좀 뭐랄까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을 약간 버스와 이렇게 비유해서 이렇게 써봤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곡 스타일은 굉장히 저희가 좋아하는 장르이기도 하고 또 저희가 자신 있어 하는 그런 장르이기 때문에 저희의 10주년 앨범에 있어서 꼭 빼놓을 수 없는 곡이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이 곡으로 타이틀곡을 선정하게 됐었습니다. 꿈의 버스 어땠나요?
좋아요.
마이데이 좋아요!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합격, 낭만 합격, 마이데이 낭만 합격.
그리고 또 이제 그 꿈의 버스 다음에 또 two 타이틀 곡입니다. 어마어마한 곡입니다. Inside Out이라는 곡이 이제 또 저희의 two 타이틀 곡인데 어떤 곡인지 영케이 형이 한번 또 얘기해 주시죠.
저 꿈의 버스 이제 꼭 잡고 있는 그 흔들리는 버스 안에서
버스 손잡이 놓지 않는 것처럼 꿈을 놓지 않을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희망을 부르는 거죠. 희망을 노래하는 그런 곡과 굉장히 또 대비되는 분위기의 다른 타이틀곡
Inside out 표정 하나 숨기지 못해 Upside down 더는 내가 아닌 듯해. Can't it out 속에 묵혀둔 말을 꺼내 Time is now 가보자고 okay. It's love me, love me 날 네 안에 가둬줘. Please tell me you love me 평생 날 가져줘.
그렇죠? 소울이 있죠. 네. 그러니까 너 앞에서 이제 뒤죽박죽 내 표정 하나 다 드러나고 inside out 되고 그냥 upside가 down 되고 그냥 그러한 곡인데 어쨌든 내가 하고 싶은 말은 Love me, 사랑해 주세요, 사랑해줘요 라고 이야기하는 그러한 곡입니다.
다 같이 뭐라고? 사랑해. 이렇게 좋아요.
네, 좋아요.
사랑해 줄 건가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저희의 더블 타이틀곡까지 들려드리면서 오늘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지금 있는 곳이 제가 초등학교를 나온 데 근처예요. 여기가 아마 대화역 근처죠?
네.
저희 이제 주엽역 근처에서 이거 대화역 전역이 아마 주엽역이죠?
네.
네. 그 근처에서 이제 초등학교를 나왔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무대에서 많은 마이데이하고 같이 이렇게 설 수 있다는 게 기분이 굉장히 또 신기한 것 같습니다. 지금 지난 이틀 동안 과연 내가 울음을 참을 수 있을까? 눈물을 참을 수 있을까? 그것이 이제 관건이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지금 <laughs> 그냥 마냥 기쁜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행복한가요?
네.
진짜 그러면 된 것 같아요. 매미들아, 너네도 행복하니?
네.
매미데미 매미데이.
우리 매미데이들도 기분 좋다고 합니다.
매미데이.
굉장히 우렁차네요. 어쨌든 지난 10년을 좀 돌아볼 수 있는 setlist였어요. 저희가 이 곡들을 정할 때 그거 하나는 이제 좀 해보자 했거든요. 다 같이 지난 모든 앨범들의 타이틀곡들 웬만하면 다 넣어보자 라고. 지난 10년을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자. 이렇게 또 setlist를 짰는데 어떻게 느끼셨나요?
네.
이렇게 돌아보면서 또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다양한 음악들도 하고 굉장히 열심히 잘 살았던 것 같은데 그렇게 느끼시나요?
네.
네. 그래서 10년 동안 뭐 다양한 일들이 있었죠. 근데 그 사이에서 결국 지금 이 순간 이 무대 위에서 우리 마이데이하고 같이 또 돌아봤을 때 아, 나 행복한 삶을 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 또 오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생각 들 수 있게 해주셔서, 그리고 한 사람을 또 우리 네 사람을 그리고 여기 있는 많은 서로서로의 마이데이들 행복할 수 있게 해주셔서 다들 고맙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또 우리 행복할 수 있게 일단 오늘도 너무나도 행복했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걸어갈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실 건가요?
네.
잘해볼게요. 열심히 한번 적당히 행복할 수 있는 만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많이 웃고 웃을 일 최대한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 만약 힘든 날 있으면 최대한 적었으면 좋겠어요. 잘 먹고요, 잘 자고요, 잘 삽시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It's love me,
Love me, 내 안에 가둬줘.
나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축하드립니다. 네, 아, 이렇게 힘들게 따냈습니다. 저의 타임을요. <laughs> 정말 저희 데이식스는 이렇게 지금 오늘 10주년 공연이었지만 처음부터 지금까지 보시다시피 굉장히 유치한 사람들입니다. 정말 순수하게 진짜 음악 좋아해서 이렇게 해나가고 있는 그냥 여느 그냥 동네에 있는 청년들 중 한 명입니다. 근데 진짜 이런 사람들을 정말 뭔가 좀 그나마 좀 있어 보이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분들이 진짜 여러분들이에요. 그래서 물론 우리도 열심히 했어요. 우리도 정말 열심히 했고 여태까지 이번 setlist 한번 쭉 훑어보면 아 진짜 열심히 살았고 어떻게 이렇게 또 거를 곡 하나가 없나 싶을 정도로 뭐 약간 <laughs> 네, 그런 진짜 자부심 있는 팀입니다, 저는. 그래서 약간 열심히 살아온 것과는 또 상관관계가 또 똑같진 않잖아요. 무조건 열심히 산다고 잘 되는 것도 아닐 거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닐 거예요. 그래서 진짜 저희를 만들어주는 건 늘 여러분이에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지금 이 10년 동안 해왔던 것들 뭐 뿐만 아니고 저는 진짜 앞으로 꽤나 길게 보고 있어요. 뭐 최대한 뭐 숨이 붙어있는 날까지 뭔가 해볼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저희한테 이렇게 준 정말 과분한 사랑들 다 돌려드리려고 하니까 그때까지 차근차근 이 정립회가 또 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희 진짜 여러분들의 사랑 이렇게 많이 응원해주신, 잠깐만 조용히 좀 해줄래? <laughs> 여러분들의 사랑 이렇게 진짜 뭐 그대로 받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돌려주면서 살 생각이니까 앞으로도 지지고 볶고 잘 살아가 봅시다 우리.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
네, 이제 이틀간의 저희의 10주년 콘서트가 이제 고향에서의 콘서트가 다 이렇게 끝이 나고 있는데 정말 여기까지 오는 길이 마냥 순탄하진 않았지만은 정말 여기 있는 우리 형들, 도훈이, 그리고 마이데이 분들, 그리고 정말 뒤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희를 정말 열심히 서포트해주고 있는 저희 스태프분들, JYP 식구분들 다, 스튜디오 J 그리고 우리 공연팀들 다 저희랑 되게 오랫동안 함께 해왔는데 그 시간 동안 정말 많은 힘든 일들이 정말 많았죠. 네, 근데 잘 이렇게 버텨가지고 이렇게 이곳에 왔네요.
네. 진심으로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안 계셨다면 저희에게 사랑과 그런 관심을 이러한 것들을 안 주셨다면 저희가 여기까지 절대 올 수 없었을 거예요. 아니, 없었어요. 그래서 뭐 저희를 사실 저희는 처음부터 그렇게 뭐 다들 좀 좋지 않은 시선들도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JYP에서 뭐 밴드로 나온다는 그런 거에 대한 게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이미 다 알고 있었어서 그런 것들을 다 저희가 부정하기 위해서 정말 좋은 곡을 쓰고 싶었고 정말 좋은 공연과 무대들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모두가 아니라고 할 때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우리를 믿어줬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 말이에요. 우리 여기 있는 모두 다 잘 해왔고 잘 할 거고 잘 해낼 거야. 네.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저희와 함께 이 세상 살이 같이 잘 버텨서 끝까지 후회 없는 인생이 되도록 우리 같이 행복하게 즐겁게 앞으로도 많이 많이 예쁜 추억들을 많이 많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10주년이 뭐 끝이 아니니까 이제 또 다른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많이 <laughs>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면 정말 감사히 받겠습니다. <laughs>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돌아가시는 길까지 조심해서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맞습니다. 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저희 그룹의 존재 이유는 여러분에게 힘과 위로를 드리기 위해서라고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저희도 살아갈 테니까 여러분 우리랑 같이 평생 같이 걸어가 줄 거죠? 네. 일단 뭐 저도 이 사람이 마냥 선하진 않아요. 저도 막 운전하면서 화낼 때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뭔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를 봐주시고 계신데 뭔가 그런 악에 휘둘리지 않도록, 예, 뭔가 <laughs> 최대한 선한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살아갈 거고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랑 이거 한 번만 해주면 안 됩니까? 각자 좀 자부심을 가졌으면 좋겠어서. 왜냐면 우리를 만든 사람이 당신들이고 이 무대를 만든 사람이 당신들이에요. 알죠?
알죠? 네. 그래서 여러분 한 손 비니까 자, 머리에 왜 웃으시죠? <laughs> 아, 장난이에요. 네. 다 같이 막 제가 congratulation 이렇게 하면 여러분 난 참 대단해로 이렇게 해주세요. 오케이, 그 congratulation 딴 사람 해야겠다. 이거 내가 음이 안 올라가네.
Congratulations, 넌 참 대단해.
아니, Congratulation 하면 여러분들이 난 참 대단해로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congratulations만 하면 되는 거지?
아 이거 그지? 그치.
다 같이 하는 겁니다.
다 같이 하는 거야, 알았죠?
난, 자,
이제 다 지켜보고 있다, 3층, 2층이가 다 보고 있다.
3층 다 보고 있어!
저거 다 보고 있다, 다 보인다 여기. 내 눈 1.5, 1.5다.
이거 스스로 쓰다듬기도 해야 되나요?
비욘드 라이브, CGV 지금 다 보고 있어요.
아, 쓰다듬기 하면 됩니다. 그래. 그러니까 이 정도만 해도 됩니다, 여러분.
이 정도만 해도.
머리 왁스하신 분들도 계실 거니까.
오케이.
예.
오케이.
Congratulations!
난 참 대단해.
아, 너무 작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여러분.
Congratulations!
난 참 대단해.
오케이, 아, 좋습니다.
귀엽네요. 이게 많이 움직였어.
아, 여러분.
나 봤어.
그럼요. 아, 여러분. 가정의 행복이 가득하시길. 그리고 집 가실 때 조심히 가시고, 예, 저희 계속 이 자리에 있을 거니까 힘들 땐 언제든 와요. 나무같이 꼿꼿이 서 있을게요. 알았죠?
네.
자, 그럼 우리 대단하신 분들이랑 사진이나 한번 찍어볼까요?
나이스!
그럼요.
네.
네.
나무같이 꼿꼿이 서 있는 데이식스.
그리고
아, 그렇습니다.
진짜 저희가 이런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무대를 정말 잘 꾸릴 수 있었던 거는 여러분들도 우리도 있지만 진짜 안 보이는 곳에서 정말 힘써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분들에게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죠. 야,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오케이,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자, 여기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진 찍어주시는 형님이 저희 데뷔 때부터 이 콘서트 사진 데뷔 전부터죠.
데뷔 전부터.
전부터죠.
뭐냐, 원필 씨 저쪽 동네 갔을 때부터.
아, 맞죠.
그렇죠.
연습생 때부터. <laughs>
오케이, 그러면 처음에는 슬로건을 한번 들고 찍어볼게요. 오늘은 꽃이네요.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오케이, 이번에는 드는 꽃 말고 얼굴에 아주 이쁜 꽃 한번 보여주면서 찍어볼게요.
아, 헤이, 멘트 죽이네, 이게.
되게
예.
<laughs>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사랑해.
오케이, 감사합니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내가 지금 뭔가를 봤는데 이게 맞는가 싶었어.
왜?
성진이 형이 자발적으로 꽃받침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진이 형이 자발적으로 꽃받침을 했습니다.
잠깐만, 진짜로?
아니,
박성진!
박성진! 박성진!
아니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아니, 저 나름대로 꽃받침 좀 몇 번 해봤던 사람입니다.
부산 남자가 무뚝뚝하다는 편견을 버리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그러면 이 후끈후끈한 이 분위기를 이어가서 저희가 좀 계속 멀리 있었던 것 같아요.
이어가서 아, 그렇죠.
가까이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가보시죠.
가보시죠.